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 신문 읽어주는 남자 신익남 피디입니다. 오늘은 두 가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윤석열 장모 모해위증 재수사 결론도 무혐의 불기소 처분이라는 제목의 연합뉴스 기사 내용입니다. 검찰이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의 장모인 최 씨의 모해위증 의혹 사건에 대한 재수사에서 불기소 처분을 내렸습니다. 서울중앙지검 형사 오 부는 구일 대검찰청이 재수사를 명령한 장모 최 씨 관련 모해위증 의혹 사건에 대해 대검 승인을 거쳐 불기소 처분했습니다. 장모 최 씨는 이천삼 년 사업가 정대택 씨와 서울 송파구의 한 스포츠센터 채권투자 이익금 오십삼억 원을 놓고 소송을 했습니다. 당시 정대택 씨는 법무사 백모 씨의 입회하에 최 씨와 체결한 약정을 근거로 이익금을 절반씩 나눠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최 씨는 강요에 의한 약정이었다며 이익금 지급을 거부했고 백 씨도 최 씨의 말이 맞다고 증언했습니다. 하지만 백 씨는 항소심에서 최 씨로부터 대가를 받고 위증했다고 말을 바꿨지만 재판부는 최 씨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최 씨는 정대택 씨를 강요 사기미수 혐의로 고소했고 정 씨는 이천육 년 징역 이 년이 확정됐습니다. 서울의 소리 백은종 대표는 당시 재판에서 최 씨가 거짓 증언을 했다며 모해 위증 등 혐의로 고발했지만 서울중앙지검은 불기소 처분했고 서울고검에서 항고도 기각됐습니다. 하지만 대검은 수사 과정에서 일부 판단이 누락됐다는 등 이유로 백은종 대표의 재항고 내용 중 일부를 받아들여 지난 칠월 서울중앙지검에 재기수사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번 소식 마무리하겠습니다. 최 씨는 검찰 모두의 장모인가 봅니다. 검찰이 국민의힘 최종 대선 후보 결과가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는 것이 명백해졌습니다. 윤석열이 대선 후보가 되고 검찰이 이런 식으로 바로 응답을 해주고 있으니 법조 쿠데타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검찰의 눈치 보기가 더 심해졌고 윤석열과 그 측근, 가족 비위에 대해서 더욱더 소극적으로 대응할 예정인 검찰. 검찰개혁이 왜 필요한지 스스로 입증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김건희 수원여대 경력도 허위, 검찰 수사 받아야 라는 제목의 헤럴드 경제 기사 내용입니다. 윤석열의 부인 김건희가 수원여대와 국민대 교원 임용 지원서에도 허위 이력을 써낸 것으로 추가 확인됐습니다. 앞서 김건희는 서일대, 한림성심대, 안양대 지원서에도 경력을 허위로 썼던 사실이 확인돼 논란이 된 바 있습니다. 권인숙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고의성이 크다, 검찰 조사를 받아야 할 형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권 의원이 구일 교육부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김건희는 이천칠 학년도 수원여대 겸임교원 임용 당시 제출한 이력서 경력사항에 영락여상 미술 강사를 영락여고 미술교사로 기재했습니다. 미술교사는 정교사인데 반해 미술 강사는 정교사가 아닙니다. 초등교육법상 정교사는 교장, 교감, 수석교사 및 교사 등을 가리키며 미술 강사는 교육과정을 운영하기 위해 교원 외에 임용한 강사를 가리킵니다.
또 김건희는 학력사항에 서울대 경영전문대학원 경영전문석사를 서울대 경영학과 석사로 기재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서울대학교 학칙과 학위수여 규정상 경영대학원 석사와 경영전문대학원 경영전문 석사는 다릅니다. 학위 명칭 또한 경영학 석사와 경영전문 석사로 구분해 기재토록 돼 있습니다. 김건희가 다닌 서울대 경영전문대학원 이 엠비에이 프로그램 입학 안내에 따르면 국내 최대 기업 연수 엠비에이 현업과 병행 가능한 주말 프로그램으로 재학 중 풍부한 해외 연수 기회가 있으며 교육비 오십 퍼센트 이상을 소속 기업에서 지원받는 산학협력 과정이라고 소개했습니다. 김건희는 이천십사 학년도 국민대 겸임교수 임용 당시 제출한 이력서 경력사항에도 김건희는 한국폴리텍 일 대학 강서캠퍼스 시간 강사, 산학겸임교원을 부교수로 허위 기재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국민평생직업능력개발법과 한국폴리텍대 인사규정에 따르면 교원은 학장 외에 교수, 부교수, 조교수, 전임강사로 구분하고 교원 외에 산학겸임교원 등을 둔다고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부교수와 산학겸임교원은 명백히 다릅니다. 권인숙 의원실은 서일대를 시작으로 한림성심대, 안양대 허위 이력 게재 논란에 이어 수원여대 국민대에 제출한 교원 임용 지원서에도 허위 이력 게재 논란이 생긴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권인숙 의원은 김건희가 허위 경력으로 거짓된 삶을 살아온 것이나 다름없다. 고의적이고 반복적으로 교사, 석사, 부교수를 셀프 업그레이드한 것은 명백한 범죄행위며 김건희는 영부인 소양과 자격은커녕 검찰 조사를 받아야 할 지경이다. 이런 상황에서 선거운동한다고 나설 수 있겠냐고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이번 소식도 마무리하겠습니다. 김건희의 삶은 도대체 어디까지가 진실이고 어디까지가 가짜인지 모르겠습니다. 그야말로 부창부수가 따로 없습니다. 정경심 교수가 표창장 위조 등으로 징역 사 년을 받았는데 김건희는 대체 몇 년짜리입니까? 윤석열이 외치는 공정과 상식에 물음표만 더해갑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 소장 한지입니다. 시사발전소는 진실을 찾는 민주언론으로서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